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세상 가장 쓸데없는 주변 리뷰 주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피노키오 열쇠고리예요. 네, 달랑달랑달랑달랑 하죠. 네, 이 제품은 제가 어, 몇 년 전이었더라? 한 사 년 전? 이탈리아 어느 관광지에서 산 제품입니다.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 어, 귀엽네 하고 살려고 했는데 보니까 다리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can, can I change this? 하면서 바꿨어요. 네, 이 제품의 매력은 달랑달랑달랑달랑 거리는 거고, 하지만 잘못하면 제가 바꾸기 전 제품처럼 다리가 떨어지거나 팔이 떨어지거나 하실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세상 가장 쓸데없는 리뷰 주리였습니다.